2025년 9월 5일 10시 오전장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시장 수급이 좀 바뀌었어요. 장 초반 기관 쪽에서 매도로 이어지고 있고요. 중간에 매수를 살짝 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은 매수와 매도를 지금 반복을 하고 있는데 흐름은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 코스닥의 경우는 기관 매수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외국인도 매도폭을 축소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3대 지수가 모두 상승을 했죠. 3대 지수 모두 상승을 했고요. 그런데 상승을 한 이유를 확인해 보게 되면 금리 인하 기대감이죠. 금리 인하. 그 외에는 경제 지표는 뭐 크게 금리 인하를 의미한다라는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실적에 대한 이슈가 지속적으로 있습니다. 국내 증시는 이런 호재를 받아들이지를 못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결국은 대주주 양도세가 결정이 돼야 되는데 제 생각은 50억, 조금 애매해요. 뭐 물론 50억이 되면 주가 상승을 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조금 애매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9월 달에 결정이 안 나면 일부 현금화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현금화. 이게 뭐 긍정적인 얘기만 해드릴 수는 없는 거죠. 항상 최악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이후에 어떤 흐름을 보일지 빠르게 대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안 됐을 때 너무 희망만 보고 있는다라고 하면 예상대로 안 됐을 때 그 다음에 패닉 오거든요. 자, 그 다음에 오늘 금요일이죠. 금요일입니다. 뭐 이것도 요일에 따른 악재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 상황 체크를 해볼게요. 코스피 지수가 오늘 상승 출발을 하는 듯한 뉘앙스를 보이더니 조정을 받고 있죠. 3220포인트대까지는 저는 저항이라고 여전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 3130포인트까지는 뭐 조정 받을 수도 있다. 여전히 박스권을 유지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나마 긍정적인 게 원래는 3130포인트에서 3110포인트까지 조정을 받고 올라와야 되는데 반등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런데 코스피 시장에서 확인해 보게 되면 저항 부분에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매수할 타이밍은 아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스닥 확인해 보시게 되면 코스닥도 상승 출발을 했습니다만 중요한 건 810포인트 부근이죠. 811포인트까지 현재 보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저항 부근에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종목 싸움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종목별로 흐름 확인해 보게 되면 오늘 삼성전자가 소폭 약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별한 이슈는 없었고요. 특별한 이슈는 없었고 뭐 신제품 얘기가 하나가 있네요. 새 로봇 청소기가 문턱을 넘고 모서리까지 스팀 청소한다. 뭐 이런 얘기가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유럽 최대 가전 전시회가 개막이 됐습니다. 5일 동안 이어지는데 뭐 삼성전자야 반도체 스마트폰 매출이 워낙 큰 종목이다 보니까 가전에 대한 이슈는 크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SK 하이닉스가 오늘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SK 하이닉스가 상승을 하더라도 저는 안 볼 것 같아요. 직원들 1억을 준다? 그러면 거기에 돈 되는 우리는, 투자자들은 결국은 SK 하이닉스가 직원들한테 1억을 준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 투자자들한테는 뭐 돌아갈 가능성이 없는 거죠. 물론 사업이 정말 잘 돼서 돈이 정말 많이 벌려갖고 주면은 상관이 없는데 아직까지 내년에 결정이 안 난 거죠. 내년에 결정이 안 났다라고 보고 있고요. 하이닉스 상승을 하고는 있습니다만 이미 주가 많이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SK 하이닉스를 우려하는 걸 하나 말씀을 해드리자면요. 고점이 일치하는데 저점이 낮아지고 있잖아요. 그래 올라온다라고 하더라도 이거는 27만 7천원, 8천원, 9천원 이 사이에서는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두 번째는 저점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걸 확장형 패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원래 확장형 패턴 종류가 여러 개가 있어요. 고점이 높아지고 저점이 낮아지는 확장형 패턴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깨집니다. 확장형 패턴은 반전형 패턴인 거예요. 반전형. 무슨 얘기냐면 추세가 반전이 된다. 이전에 상승 추세면 하락 추세로, 하락 추세였으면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된다는 얘기인 거겠죠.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 확장형 패턴이 이런 패턴도 확장형 패턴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까지 상승을 했던 걸 하락으로 전환되는 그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확장형 패턴의 반대도 있죠. 고점은 높아지는데 저점은 일치하는 확장형 패턴도 있습니다. 이 패턴도 역시 추세 반전형 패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는 하이닉스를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 다시 한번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성전기가 올라가다가 오늘은 좀 쉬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KB에서 삼성전기 AI 수혜로 호황기 진입 기대감 확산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어제도 잠깐 얘기를 해드렸는데 실적을 확인해 보게 되면 삼성전기 올해 실적이 좀 떨어지죠. 떨어지고 2021년, 2022년의 실적이 굉장히 좋고 2026년의 실적이 좋고요. 분기로 보게 되면 상승 여력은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보고 있는 건 2021년이 좋았잖아요. 두 가지 이슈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자금이 엄청 많이 들어왔죠. 그리고 2022년의 실적을 미리 선반영이 됐다라고 하면 22만 3천원까지는 상승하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런데 그 다음부터 실적이 좋지 않기 때문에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고요. AI에 대한 모멘텀이 형성되게 되면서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고 내년까지 저는 실적이 반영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까지만 보게 되면 이거 실적 대비 거의 다 저는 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상승 있을 수 있겠죠. 기대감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생각하는 건 아무리 많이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 20만 원이 최대의 목표라고 생각을 해요. 20만 원이. 뭐 기대감으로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하고는 있습니다만 주가는 이미 뭐 많이 올라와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LG전자는 어제 이슈가 나왔습니다. 앞서 삼성전자에서 얘기를 했던 유럽 최대 가전제품 박람회에 대한 얘기도 있었고요. 어제 이슈가 있었던 내용이 LG가 중동에 냉각 솔루션을 공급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어제 상승을 했는데 오늘은 그렇지 못한 모습이고요. LG 이노텍은 9월 9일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애플 아이폰 17 출시에 대한 얘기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면 그 이슈에 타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은 있어요. 뭐 최근에 상승을 했기 때문에 쉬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카카오와 네이버 강보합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특별한 이슈는 없어요. 특별한 이슈는 없고, 뭐 네이버의 경우 그나마 좀 이슈를 찾아내게 되면 네이버 같은 경우는 신선식품이 없거든요. 근데 컬리랑 신선식품을 배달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저도 네이버랑 쿠팡이랑 다 써봤는데 사실 쿠팡이 더 좋습니다. 네이버보다. 자, 포스코홀딩스는 HM을 인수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모습인데, 뭐 현금이 지금 보유하고 있는 게 7조죠. 근데 HMM을 인수를 하면 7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전체 물량의 포스코가 그 수주를 하고 있는, 그러니까 운송을 하고 있는 게 10%예요. 근데 만약에 포스코홀딩스가 자체적으로 한다? 그러면 나머지 선박회사들이 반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악재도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HMM은요, 컨테이너선입니다. 근데 포스코의 경우는 컨테이너선이 필요가 없고 벌크선이 필요하죠. 그런 거 생각을 해보게 되면 나중에 벌크선 쪽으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걸림돌이 좀 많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KB에서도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HMM 인수 추진 기대보다 우려가 크다. 뭐 그런 얘기가 좀 있고요. 참고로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뭐 인수한다라고 결정을 한 게 아니라 인수하면 어떨까 하고 지금 뭐 이것저것 체크를 하고 있는 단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는 뭐 특별한 이슈는 없고요. 현대제철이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실적은 흑자 전환되는 상황이에요. 현대제철은 깨질 줄 알았는데 흐름이 살아나고 있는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조금 애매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현대제철도 철강만 팔아서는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태양광 모듈을 개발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실적이나 value를 보게 되면 여전히 저는 바닥이라고는 보고 있습니다. 다만 관세 악재가 지속적으로 발목을 잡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현대제철을 매매를 한다라고 하면 그냥 31,000원대까지 다시 내려올 때까지 그냥 기다릴 것 같아요. 그동안 수급이 확인해 보시게 되면 기관 쪽에서 주가를 끌어올렸는데 기관 쪽에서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게 조금 변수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주수급은 외국인으로 볼 수 있겠지만요. 그 다음에 풍산을 포함을 한 한국항공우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LIG넥스원, 현대로템, 방산주 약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HD 현대건설기계와 HD 현대인프라코어 합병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호재는 될 수는 있다. 왜냐하면 겹치는 부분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다만 앞서 언급을 해드렸던 철강 관세로 인해서 이 건설기계도 아직까지는 그렇게 좋지는 못하다라는 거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기계 관련주 확인해 보시게 되면 뭐 전선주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항공, 해운, 혼조세 이어지고 있고 HMM은 매각에 대한 이슈 때문에 급등을 했다가 윗꼬리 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 오늘 좋지는 않죠. 미국에서 혼다라든가 도요타의 경우는 관세를 15% 낮추기로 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 결정이 안 됐다라는 것도 악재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화오션의 경우는 2대 주주, 한화오션이 갖고 있는 그 1조 4천억 규모의 지분을 매각할 것이다라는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하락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2차전지 당연히 안 좋을 수밖에 없죠. 자동차랑 연관이 되어 있으니. 일반 화학 중에 SKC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 유리기판 얘기에 대한 얘기가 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자사주 얘기가 나왔는데 이거는 자사주 처분할 수가 없어요. 적자가 꾸준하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아마 교환사채를 통해서 우호 세력을 만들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재생에너지 쪽으로 확인해 보게 되면 UBS에서 신재생에너지 사야 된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참고로 미국에서 신재생에너지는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하락으로 마감했어요. 아, 잠깐만요. 그냥 할게요. 제가 보고 있던 종목이 하나가 급등이 나와갖고 체크를 하려고 하다가 어차피 놓친 거 조정 받길 바라고 있습니다. 자, 지주사 쪽에서는 두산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통신주 LGU 플러스 KT에서 1,700만원 휴대폰 결제 이루어졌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이 해킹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측정하는 그 장비를 없앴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큰 악재죠. 지금 그렇게까지 했다라고 하는 건 숨겼다는 얘기겠죠. 해킹했다, 됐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냥 이게 상식 아닙니까? 그냥 제가 뭐 추론하는 것도 아니고 보통 그렇게 하면 누구든지 의심의 눈초리를 보낼 수밖에 없으니까요. 자, 은행 약세 이어지고 있고요. 증권 혼조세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험 혼조, 건설 유틸리티 약세 이어지고 있고요. 유통도 혼조세 이어지고 있고, 제약은 뭐 특별한 악재 없는데 약세 이어지고 있고요. 최근에 이번 주 내내 이슈가 나왔던 건 비만 치료제였어요. 그래서 바이오 플러스를 살짝 봤더니 흐름이 안 나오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엔터 쪽으로 확인해 보게 되면 중국 단체 관광객에 대한 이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카지노 관련주 혼조세 이어지고 있고요. 엔터주만 일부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반도체 오늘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반도체 장비도 상승을 하고 있죠. 뭐 긍정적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참고로 미국 쪽에서 기술주 하드웨어 쪽이 상승을 하게 되면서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CG 인바이츠는 어제 살짝 눈에 띄기는 했는데 근데 제 관점은 아니다라는 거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어제 아마 면역 항암제 테마 분석했죠. 거기에 CG 인바이츠가 있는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ABL바이오도 면역 항암제고요. 오스코텍도 비슷하죠. LNC바이오가 15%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특별한 이슈는 없습니다. 특별한 이슈는 없고요. 의료기기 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종목이긴 한데 뭐 이렇게 급등을 하면 덤빌 수는 없는 거죠. 덤빌 수는 없고 메드팩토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면역 항암제에 대한 이슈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암제 관련주는 최근에 좀 올라간다는 거 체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2차전지 혼조세가 이어지고 있고요. 게임 엔터 확인해 보게 되면 엔터 쪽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게임 쪽은 아직까지는 그렇게 좋지 못한 모습입니다. 코스피 대비 게임주가 너무 못 올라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실적이 좋아지던가 어떤 이벤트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이벤트가 있지는 않는다라는 거. 로봇 관련주 오늘 소폭 조정받고 있고요. 결제 시스템 혼조, 그 다음에 5G 중에서 RFHIC 상승을 하고 있는데 특별한 이슈는 없습니다. 주파수 경매가 9월, 10월, 11월 이렇게 이슈가 있는 건데 저는 KMW 관심 받고 있죠. KMW. 실적이 내년에 드라마틱하게 좋아진다라는 것 때문에 저는 RFHIC 외에 KMW가 긍정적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계속 확인해 보게 되면 역시 반도체 관련주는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잠깐만요 라고 얘기를 했던 건 인텍플러스 때문이었어요. 원래 외국인 기관 수급 확인해 보게 되면 반대로 움직이는데 사실 기관에서 매수를 하기 시작하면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뭐 대표적으로 아이패밀리 SC 같은 경우 기관 쪽에서 매수를 하게 되면서 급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인텍플러스도 비슷하다라고 봤어요. 그래서 12,100원 되게 되면 매수를 하려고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안 밀려갖고 추가 매수를 더 하지는 못했습니다.
여전히 뭐 바닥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FST나 한솔 아이원스나 AD테크 제가 계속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AD테크도 역시 바닥에서 지금 박스권을 형성을 하게 되면서 박스권 돌파하려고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한솔 아이원스 있죠. 한솔 아이원스 확인해 보게 되면 이전에 저항 돌파를 하게 되면서 관심 종목으로는 두고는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올라갈 줄은 아무도 몰랐던 거죠. 놓쳤습니다. 근데 뭐 종목이 저도 지금 한 10개에서 한 12개 사이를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을 관리하는 게 좀 우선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2차전지 약세 이어지고 있고요. 바이오 혼조세 이어지고 있습니다. 면역 항암제 위주로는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헬릭스미스는 지금 주의가 떴죠. 주의 때문에 좀 조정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쪽에서 보게 되면 솔트룩스 관심 갖고 있는데, 솔트룩스는 이따가 제가 한 번 더 얘기를 해드릴 수는 있겠지만 제가 매일 오전에 봐야 될 종목들을 결정을 하죠. 관심 종목을 찾고 있는데 거기에서 오늘 솔트룩스가 눈에 띄었습니다. 지금은 횡보를 하고 있고요. 이게 이중 바닥이 형성이 될지 박스권 하단으로 올지는 아직은 모르잖아요. 폭이 10% 정도 차이가 나는데 그래서 완벽하게 돌파하는 걸 체크를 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코난 테크놀로지를 포함을 한 소프트웨어 일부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픈엣지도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CXL 쪽이 오늘 상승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컴퓨터 익스프레스 링크 이 종목이 오픈엣지를 포함을 해서 오킨스전자, TLB, QRT, 퀄리타스 반도체 이런 종목들이죠. 오늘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고, 유니스는 오늘 5%대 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특별한 이슈는 없습니다. 특별한 이슈는 없고요. 아나패스가 거의 10% 가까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역시 반도체 관련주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릴게요. 그 다음에 진성TC나 KMW 앞서 언급을 해드렸죠. KMW 저항을 돌파를 하게 되면서 매수 타이밍이 나왔고요. 앞서 언급을 해드렸던 것처럼 실적이 내년부터 4분기부터 드라마틱하게 상승할 거고요. 내년에는 완전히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흑자 전환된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20년도에 주가가 여기까지 이렇게 상승을 했거든요. 그런데 코로나로 인해서 박살이 난 거죠. 그리고 실적이 안 왔으니까. 근데 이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주파수를 폐기해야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돈을 들여서 5G 주파수를 통신사에서 받아간 거죠. 그런데 5G가 그렇게 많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중계기 설치가 안 된 거죠. 그래서 니네 중계기 설치 않으면 주파수 반납해라. 그래서 중계기를 설치하겠다라는 얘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포기하면서 중계기 설치 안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서 주가가 하락을 했고요. 거기 실적도 안 좋았기 때문에 하락을 했고, 근데 주파수 경매가 다시 이루어지잖아요. 그에 대한 모멘텀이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8월 21일부터 테크윙 CNC 인터내셔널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시메스와 뷰노가 어제 지지선을 이탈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시 반등 나오고 있는 모습 나오고 있고요. 한올바이오파마는 요거는 이제 제외를 할게요. 원래 9월 달에 제가 봤었던 게 뭐냐면 이슈가 있다. 그 이슈는 임상에 대한 이슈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임상이 지금은 마무리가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뉴스의 매도가 나온 겁니다. 뉴스의 매도가 나왔고, 뉴스의 매도가 나와서 주가가 밀리는 거죠. 그래서 8월 26일 날 한올바이오파마 실적도 주가도 turnaround 시작 이렇게 해갖고 신약 개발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모멘텀은 여전히 많아요. 모멘텀은 많은데 뭐 sell on이죠. Sell on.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한올바이오파마는 지금 제가 생각하는 건 지지선을 이탈을 했어요. 원래 반등이 나와야 될 가격이 32,000원 부근이었는데 32,000원을 이탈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보면은 안 되고요. 뭐 추후에 다시 한번 눈에 띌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가격은 한 29,000원에서 30,000원까지 떨어져야지만 다시 제 눈에 띌 테니까 그때 다시 뭐 관심 종목으로 들어올 수 있으면 넣도록 하겠습니다. 제외할게요. 그 다음에 8월 27일 날 언급을 해드렸던 네패스 오늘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박스권 안쪽으로 들어왔다가 올라가고 있네요. 그 다음에 하나마이크론은 지속적으로 관심 종목 갖고 있고요. 파두 뭐 문제가 터졌던 파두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거 문제가 조금 있죠. 실적이 안 나온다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텍플러스 얘기해 드렸고요.
오늘 매수했던 종목들도 있는데 네 종목을 체크를 해볼게요. 아까 전에 솔트룩스를 제가 얘기를 좀 해드렸고요. 박스권 돌파를 기대해본다, 뭐 이런 얘기를 해드렸고, 에이직랜드가 역시 솔트룩스랑 비슷한 흐름이죠. 그런데 에이직랜드는 오늘 거래가 동반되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었고, 아침에 9시 10분까지 거래가 터지면서 밀렸죠. 그리고 거래 없는 조정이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좀 지켜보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앞서 언급을 했던 KMW 이전에 저항을 돌파를 하게 되면서 매수 타이밍 잡았다라고 얘기를 해드렸고요. 요것도 지금 저항 돌파 시도를 좀 했는데 돌파를 못했죠. 그래서 분할로 이거는 매매를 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아마 31,000원 정도 되면은 요거 종목은 다시 매수 타이밍이 나올 것 같습니다. 밀려도. 그리고 손절가는 30,000원을 잡고 대응을 해야 되는데, 30,000원을 잡고 대응을 해야 되는 건 이전에 지지저항이 형성이 됐던 게 30,000원 전후거든요. 거기에다가 상승하는 추세까지 30,000원 부근인데, 요거 이탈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28,500원 여기까지 밀릴 가능성이 있어서 분할로서 접근을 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아쉬운 거는 하락하는 추세를 지금 돌려냈기 때문에 이 추세까지 생각을 해보게 되면 30만원에서 반등 나오게 되면 이때는 추가 매수까지 한번 더 고려해 볼 수 있는 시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제가 오늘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까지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